서울의 내일을 만든다. 미래 세대 건축가들의 집단 비전. 대학교 건축과 학생들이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와, 엄청나네요. 와. 서울도시건축 전시관입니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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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한데? 네. 아, 조선시대에 유물이 묻혀있던 유적지입니다. 문화재 보호와 기둥은 국세청 남대문 별관 건물 수혈 유구 적 16호. 이렇게 유적을 좀 보존해 놨네요. 아이들도 의외로 잘 보고 있습니다.
10점 주겠습니다. 제 아, 여기 봤다.